아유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근데 너무 계속 찍으니까 <laughs> 죽겠다. 마이웨이.
아, 마이웨이.
뭐 밥이에요? <laughs> 이거, 아, 네.
뭐 찍는 거예요?
안녕, 안녕. 하나씩 다 줬어. 하나씩 다 줬어. 잠깐만, 내가 로모나.
형, 이거 리허설 때
촬영이 4시에 들어가는구나. 이게 뭐죠?
내가 하나씩 다 줬다. 니 우리 팀 아니라 가지고 내가.
이 민망하니까 이따가 열어보겠습니다.
무슨 봉투를 주신 것 같은데 방금.
못 준 거야.
근데 이거 뭐예요?
아니, 그냥.
상품권인가요 혹시?
아니야. 비밀이에요. <laughs> 비밀이에요. 얘기 안 해도 되죠, 이거? 비밀이에요. <laughs> 우리 다 줬는데.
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감사합니다, 형님.
1등을 하고 선물을 이제 우리 10명, 9명에게 돌리겠다고 제가 약속을 했어요. 그래서 제가 궁여지책으로 소량의 돈을 이제 봉투를 해서 우리 9명한테 이렇게 뭘 이렇게 받겠다고 얘기를 잘 안 하는 거예요. 근데 뭐 마음은 더 큰 거 이렇게 좀 해주고 싶었어요. 돈을 어떻게 뭐 좀 해야 되는 것도 있고 뭐 그래서 많이 이렇게 쓰지는 못하는 상황이라서, 네, 근데 그 마음에 이제 표시를 조금 한 거야. 아주 또 많이 친해졌어요. 네, 너무 애들 이쁘고 사랑스럽고 경연하면서 자기 무대보다 더 그 상대 무대를 응원해주고 그래서 그러다.
저기 저쪽에다 빼놨는데
네. 혹시 무슨 봉투인지.
아직 제가 확인을 안 해봐가지고
지금 그럼 저희 앞에서 확인하시면 되겠네요.
안 나왔으면 좋을라는 거 싶어서 저 동의를 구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개인적으로 주시는 것 같아가지고.
아.
네. 제가 물어보고 있습니다. 계시면.
아, 예.
그냥 약속해서 그렇대요. 그냥 <laughs> 정도인 것 같은데. 소정의 용돈을 주셨습니다. 그래서 근데 그거 나오자마자 밑에 돈 들어왔어요? 사람들 전부 다 이렇게 돈 들어왔어요? 3억 들어왔어요? 막 이렇게 막 묻고 그렇지. 갖고 싶은 것씩 하나씩들 이야기해 이렇게 왔더라고요. 며칠 전에 카톡이 오셨더라고요. <laughs> 입금이 됐나봐요. 장난으로 옆에 사람들이 형님 1등하면 뭐 해줄 거예요? 막 이렇게 영흠이랑 사람들이 물으니까 대뜸 또 찔러 넣어주셨네요. 뭐 조금이라도 성의를 표하고 싶다. 같이 고생했으니까 감사합니다. 오래오래 건강하십시오. 근이라고 본인을 그렇게 부르시더라고요. 우리 근이 형님께서 솔로몬 깊이와 맑음에 흐르는 강처럼 앞날을 응원해 하고. 편지 먼저 한번 이렇게 이게 세 보는 거 그림이 좀 그렇잖아요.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
많이 봐도 40대 초반 정도로.
너무 많이 보시는데? 너무 많이 보시는데?
속삭여 닥쳐라 예뻐져 예뻐져라 예뻐져.
기분이 별로 안 좋은데요? <laughs> 저 지금 30대 저 보시는데?
아, 죄송합니다.
저 지금 30대 저 보시는데?
아, 죄송합니다.